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제가 최근에 전광훈 목사님이 기도회를 여셨잖아요. 여기서 충격적인 것을 목격을 했습니다. 제가 영상 끝난 뒷부분에 그 부분을 붙여드릴게요. 웅천이라는 중이 나왔어요. 기도회입니다. 기도회. 기도회에 중을 세운 겁니다. 또 절 보고 따질 분들 있겠어요? 스님이라고 그러지 중이 뭐냐고. 제가 참 언짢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언론에서 기사를 내보낼 때 무슨 목사, 무슨 목사 절대로 님 안 붙입니다. 그런데 무슨 스님, 무슨 스님 반드시 스님이라고 불러요. 스님이라고 쓰면은 목사님이라고 써야 돼요. 목사라고 하면은 스님이라고 하지 말고 스라고 해야 돼요. 아니면 중이라고 하든지 아니면 승려라고 하든지. 왜 목사 님자를 안 붙이고 스님이라고 그럽니까? 이건 형평성의 문제가 있는 거예요. 언론이 편향적인 모습을 드러내는 겁니다. 중이라고 할게요. 저는 스님이라고 하기 싫어요. 자, 어떻게 기도회에 중을 세웁니까? 가능해요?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말이 안 되죠. 자, 이 웅천이라는 중이 나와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유 대한민국의 국군을 하나님과 부처님께서 보호하시어 기꺼이 지켜주셨습니다. 하나님과 부처님께서 보호해 주신 거예요? 이러면 이 너알아TV 쪽에서 전광훈 목사님이, 전광훈 목사님 측근들이 아니요! 아니요! 제가 목소리가 커졌죠? 너무 속상해서. 아니요! 하나님과 부처님이 보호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 겁니다. 부처는 하나님과 나란히 놓이면 안 됩니다. 하나님과 부처님이 함께 놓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 겁니다. 이래야죠. 충격이에요, 충격. 이건 우상숭배입니다. 이거는 배교입니다. 그러면 거기 앞에 나와 있는 청중들이 주로 기독교인들이 많잖아요. 하나님과 부처님이 보호하시오 이러면 그 중에 몇 사람이라도 일어나서 아니요! 하나님과 부처는 나란히 놓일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신 겁니다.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태극기 들고 거기에 호응을 해요. 이거 이번에 처음 봤거든요. 충격을 받았어요. 충격을 받았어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그 어떤 것도 하나님과 나란히 놓이는 것을 절대로 절대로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진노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을 쓰실 때 요구하시는 게 있어요. 우상을 제거하는 겁니다. 십계명 1계명과 2계명이 뭡니까? 우상 숨기지 말라는 거죠. 우상을 두지 말라는 거죠. 우상을 만들지 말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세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내셨어요. 갈대아 우르는 우상의 땅이죠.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의 자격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밀을 포도주 틀에서 숨어서 타작하는 기드온에게 나타나셔요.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나신 거죠. 뭐라고 하세요? 큰 용사야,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 치듯 하리라. 그런데 쓰시기 전에 요구를 하시죠. 바알의 단을 회파하라. 아세라상을 찍어라. 그리고 7년대 스스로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려라. 기드온이 겁을 내죠. 마을 사람들을 두려워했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죠. 왜냐? 그거 불살랐다가는 자기가 죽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어떡합니까? 낮에는 못하고 밤에 바알의 단을 회파하고 아세라상을 찍어서 하나님께 소를 드려 번제 제사를 드립니다. 다음날 지역 주민들이 찾아와요. 기드온은 도망갔어요. 지역 주민들이 기드온의 아버지 요아스에게 기드온 내놓으래요. 죽인다는 거예요. 죽인다는 거예요. 이 우상을 제거하고 난 다음에 비로소 하나님이 기드온을 쓰십니다. 여러분, 제가 왜 WCC와 싸우겠어요? 왜 NCCK와 싸우겠어요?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자리에 엉뚱한 잡동사니 놓아놨으니까. 하나님, 부처님, 태종사님, 마리아님, 나무아미타불 아멘. NCCK 홈페이지에 NCCK 이름으로 올라갔던 기도문입니다. 배교 집단이죠. 이걸 어떻게 용납합니까? WCC 공식 총회 보고서에 타 종교에도 궁극적 실체가 있다. 타 종교와 함께 예배하는 법을 연구해야 된다. No, no, 절대 안 됩니다. 타 종교와 함께 예배하는 법 연구하면 안 됩니다. 예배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만 드려야 됩니다. 타 종교에 구원 없습니다. 궁극적 실체 없습니다. 구원의 길은 예수님 한 분밖에 없어요. 십자가의 피 하나밖에 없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으시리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구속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느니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는 영생이니라. 예수님 말고 더하면 다른 복음이에요. 우리나 혹 하늘에서 내려온 천사라 할지라도 우리가 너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예수님 말고는 없어요. 십자가 외에는 없어요. 어느 누구도 감히 예수님과 나란히, 하나님과 나란히 있을 수는 없는 겁니다. 그거는 배교예요. 성경 말씀대로 되는 거예요. 때가 이르르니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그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런데 목사님이란 분이, 애국운동하신다는 분이 좋아요. 국민대회라면 이해라도 할게요. 국민대회니까 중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기도회란 말이에요. 기도회. 기도회 중이 어떻게 강단에 서냐고요. 기도회 때 어떻게 중이 나와서 하나님과 부처님이 보호하셨다 이딴 소리를 하게 내버려 두느냐고요. 끌어내려야죠. 애초에 세우질 말아야죠. 왜 거기 앉아있는 청중들은 잠잠하냐고요. 왜 구경하냐고요. 왜 태극기 흔들면서 환호하냐고요. 왜 죄를 짓냐고요. 왜 배교하냐고요. 이거 회개하셔야 됩니다. 이거 끊어버리셔야 됩니다. 제발 제발 말씀으로 돌아가세요. 세력이 크다, 돈이 많다, 조직이 됐다. 이거요, 다 인간적인 요소들입니다. 하나님이 숫자 많다고 승리 주십니까? 하나님 돈 많다고 그 돈으로 구원하십니까? 하나님 조직력 뭐 대단하다고 그걸 가지고 역사하십니까? 하나님 그런 거에 매이는 분 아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로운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시며 세상에 천한 것들과 없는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배하려 하시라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리라. 인원수 많은 거 자랑하지 마세요. 기드온이 3만 2천 명 가지고 미디안 대군 13만 5천 명과 싸우려고 할 때 하나님이 승리 안 주신다고 하셨어요. 우리 힘으로 했다. 그럴까봐. 그래서 겁나는 사람 돌아가라고. 2만 2천 돌아가고 10,000명 남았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지금도 많다. 미디안은 13만 5천인데 동방사람 아말렉족까지 있는데 겨우 10,000명, 13배가 넘어요. 적어도 너무 적어요. 사람 생각이고 하나님은 너무 많대요. 물가로 데려가서 머리 박고 마시는 사람과 손으로 떠서 마시는 사람 구분했는데 손으로 떠서 마시는 사람만 남겨놓으래요. 300명. 너무 적죠? 무기는 뭐예요? 항아리, 횃불, 나팔. 항아리로 머리를 깨요? 나팔로 고막을 터뜨려요? 횃불로 엉덩이를 지져요? 끝난 거죠. 세력이 적어도 너무 적어요. 사람이 없어도 너무 없어요. 너무 무기도 초라해요. 그런데 그 300명 가지고 13만 5천이나 되는 대군을 완전히 박살내시잖아요. 그게 하나님이십니다. 그게 전능자이십니다. 그게 엘샤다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지웅이라는, 아니 웅천이라는 중을 세워서 불교도들을 끌어들이면 세력이 많아져서 그게 더 대한민국 건지는 힘이 될 것 같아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성경대로 해야 됩니다. 말씀대로 해야 됩니다. 순수해야 됩니다. 거룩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쓰십니다. 제발 말씀으로 돌아가 주십시오. 이 영상을 보는 시청자 여러분, 말씀에 섭시다. 헷갈리지 마세요. 속지 마세요. 흐느적거리지 마세요. 우리 기준은 오직 말씀뿐이고 우리가 섬길 대상은 하나님뿐입니다. 잊지 말고 이 진리 붙잡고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랑스러운 태극기 국민 여러분, 애국 국민 여러분이 해내셨습니다. 자유대한민국, 자유로운 대한민국의 국운을 하나님과 부처님께서 보호하시어 기꺼이 지켜주셨습니다. 서러웠던 5년 세월 정권 교체로 보상받았습니다.